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38주차 문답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답 함께 읽겠습니다. 제103문답 질문. 하나님은 제4계명에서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답. 첫째, 복음과 교육의 사역이 유지되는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특히 안식일, 즉 휴식의 날에 하나님의 교회에 부지런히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례에 참석하며 공적으로 주님을 부르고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에 공헌해야 합니다. 둘째, 나의 전 생애를 통해서 나쁜 행위를 그만두고 나 자신을 주님께 바쳐 주님이 그의 성령을 통해 내 안에서 일하시도록 하고 그래서 이 생에서의 영원한 안식을 시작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십계명 중에 제4계명과 관련하여서 성경에 가르치는 바를 간략하게 요약하고 소개하고 있는 그런 문답인데요. 오늘 제4계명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계명 같이 한번 읽어보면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9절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너무 잘 아는 사실 말씀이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것 제4계명인데요. 먼저 이 제4계명 언제 만들어진 건가, 무엇에 근간을 두고 있는 말씀인가라고 했을 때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 창세기 2장 2절 3절이죠. 한 창조와 관련된 말씀이다라는 건, 절기다라는 것. 창세기 2장 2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창조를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던 것에 유래해서 일곱째 날에 우리가 쉰다라는 말씀으로 세상을 6일 동안 만드시고 그 말씀대로 만들어진 세상이 심지어 하나님이 안식했다라고 표현될 만큼 그 질서 안에 그 은혜 안에 모든 것이 풍요롭고 모든 것이 안전하고 모든 것이 생명력이 가득하여서 그렇게 살 수 있게 되었더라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말씀으로 만들어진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하더라라는 말씀이 말씀대로 되어진 그 결과가 뭐냐, 그 안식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창조기사, 거기에 유래를 두고 있는 것이 안식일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구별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구별한다라는 것, 그리고 실제 그 규례를, 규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셨던 것이 이제 법적으로 가르치셨던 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십계명을 처음 받은 시내산에서 그 명령을 받습니다. 다시 출애굽기 20장 10절 11절 보면요. 일곱째 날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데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 규정에서도 분명히 설명을 하고 있죠. 이 규정이, 이 안식일의 규정이 창조기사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 실제로 그렇게 성경에서 가르치고 이 안식일은 창조 이 세계와 창조에 대한 이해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처음에 그 규정을 가르치셨던 것이 시내산에서 가르치셨다라는 것. 근데 그러면 이 안식일의 목적이 무엇인가? 사실 표면적으로 보면 하루 쉬는 날 공휴일을 제정하신 것인데요. 근데 그것이 가지는 의미가 뭔가라고 할 때요. 첫 번째 우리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 규정은 이게 너희가 지켜야 될 법이다라고 가르치신 것은 이제 시내산에서 가르치셨는데, 처음 안식일을 가르치신 것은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오는 길에 가르치셨죠. 처음 만나를 제공하시면서 가르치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 22절 23절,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하나님께서 처음 이제 백성들에게 만나를 제공을 하십니다. 만나를 제공하시는데 주중에 6일 동안은 매일매일 아침에 가서 그 만나를 이렇게 거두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그렇게 하고 조금 욕심 부려서 더 걷어가지고 하루 안에 다 먹고 혹시라도 광야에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집안에 보관해 두면 그것이 하루 만에 부패가 되어서 그 다음날에 사용하지가 못하도록 그렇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면서 꼭 명령하신 대로 매일매일 그것을 거두는 수고를 하도록 그렇게 가르치셨죠. 근데 6일째 날은 좀 다른 명령을 주세요. 다음날 안식일에는 주지 않을 거다라고. 그런데 그날 거둘 것을 6일날 미리 줄 것이고 명령대로 그때 6일날 평상시 거두는 것보다 두 배를 거두는 그것은 상하지 않고 7일에 먹을 양식으로 너에게 주어질 것이고, 그걸 통해서 너희가 살 것이고, 반대로 그래서 7일은 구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신 정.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가라고 할 때 명령하신 대로 거두러 나가서 거둘 때 그게 공급이 되었어요. 공급이 되었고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모양이다라고 했는데 6일째 날에는 두 배를 거두라고 하네요. 그전에는 두 배가 아니었는데 그냥 해왔던 대로 하면 7일날 먹을 게 없어요. 근데 6일날 명령하신 대로 두 배를 거두고 하면 7일날도 먹을 것이 있고, 결국 그 말씀대로 할 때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생명을 공급하시더라는 그 삶의 자원을 공급하시더라. 그래서 그가 주시는 공급 가운데 7일은 뭐 할 수 있는 거냐? 쉴 수가 있는 거야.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안식하면서 사실은 거두지 않았죠. 그날 거두지 않았기 때문에 먹을 게 없어야 되는데 그 전날 주신 양식이 있어서 그거 가지고 먹고 쉬면서 안식하면서, 그들이 먹고 안식할 수 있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미리 주셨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공급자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구나. 그 안식을 누리면서 뭐 기억하고 뭐 헤아려 보는가. 내가 현재 누리고 있는 안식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구나. 다양한 그 안식의 정도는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주 안식일을 지키는 과정 가운데 백성들이 뭘 기억을 해내느냐. 안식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이날도 살 수 있는 것은, 내가 이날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구나라는 것을 기억해내는 것이 그게 첫 번째 안식일의 목적이고요. 안식일이 제대로 지켜졌으면요, 안식일은 다시 한 번 더 인생의 공급자가, 내 삶의 공급자가, 내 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다는 것. 단순히 과거에 생명을 주신 것, 과거에 안식을 주신 것만 헤아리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과거에 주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가 바랄 안식 또한 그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헤아리는 것이 또 안식일의 목적이죠. 그래서 과거에 주신 안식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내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 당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는 당신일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게 한 모습이라면, 또 다른 한 모습이 뭐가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일부터 또 월요일, 이제 그 유대인 같은 경우는 안식 후 첫날이죠. 일요일 나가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상황 가운데 안식을, 무슨 안식을 기대하고 어떤 도움을, 어떤 평화를 바라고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바라고 살아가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 향해 다람질을 해갈 수 있도록 스스로가 무장이 되어지고 준비되어지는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4절 5절에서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면, 여기 제7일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이야기를 하신 거죠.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하면서 쉼에 대해서, 안식에 대해 하나님 주신 안식에 대해서 가르치셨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5절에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안식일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주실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이 준비되어지는, 그 사람들이 무장되어지는 그런 자세를 견지하게 되는 그런 그 회복하고 열정을, 동기를 부여잡는 그런 기능을 해야 되는 것이 안식일인데, 그 안식일 가지고도 그 동기를, 그 열정을 마땅히 기억해야 될 거, 생각해야 될 거를 붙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그릇된 삶을 살았고, 대표적인 게 이제 순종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라는 것, 안식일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읽을 수 있는 대목이고요. 그래서 안식일 무슨 목적으로 주어졌는가, 생명의 공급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그가 안식을 주실 것이고, 그래서 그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이 내가 진짜 바라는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길이더라라는 것을 확인을 하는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죠. 그러면 안식일은 어떻게 지키도록 명령되어지는 거, 우리 좀 전에도 말씀 읽어보면 확인했었죠. 출애굽기 20장 10절, 일곱째 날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안식일을 지키, 대표적인 모습이죠. 사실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건요, 사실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하루를 온전히 쉴 수 있는 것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하루를 쉴 수가 있어요. 힘을 가지지 못하고 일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 충분한 힘과 충분한 능력이 없으면 지속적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쉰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힘과 능력을, 용기를 요구하는 일이죠. 근데 2000년 전에, 3500년 전에 농경사회를 생각을 해보면 더더욱 그렇죠. 하루를 쉰다고요? 당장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하루를 쉰다라는 거. 그러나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은요, 안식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으로 일을 하죠. 내가 누리는 생명, 내 수고가 내 노력이 만들어 아니죠. 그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내 수고 내 노력이 나를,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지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은혜입니다라는 것을 이 일곱째 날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헤아릴 수 있도록, 다시 확인할 수 있도록, 고백할 수 있도록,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첫 번째 모습이고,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예배하는 날로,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공급자이시구나, 안식이 하나님 안에 있구나라는 걸 기억해야 되고, 그 기억하는 대표적인 모습이 예배를 하는 거죠. 민수기 28장 9절 10절입니다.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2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안식일에 항상 드려야 되는 제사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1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에 번제니라. 상번제 전제 외에 안식일에 드린 제사가 이렇다라고 규정을 주시고 있는 모습 보일 수 있고요. 안식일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오도록 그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마땅히 기억해야 돼. 단순히 그냥 쉬고 놀고 공휴일이다가 아니라 기억해야 될 것을 기억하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기회를 가지도록 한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이고, 이사야 66장 23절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안식일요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다. 그래서 안식일 지키는 방법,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것뿐만 그게 다시 대표적인 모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 그래서 단순히 쉬려고만 덤벼드는 것도 사실은 안식일을 반쪽만 지키는 거죠. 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경건하게 살아가도록 스스로 생각을 다시 무장할 수 있도록 기회를 가진 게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이었다. 간단하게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구약의 안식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그러면 이것이 신약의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를 가지는가? 신약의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를 가지는가? 첫 번째, 먼저 신약의 교회는요, 신약의 성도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그렇게 알 수 있죠. 예수님이 안식일의 성취다는 골로새서 2장 16절 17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더 이상 안식일이 교회와 성도의 규범이 되지 않는다. 그것은 비판하는 기준이 되지 못한다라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17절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구원, 안식, 평화를 예고하는 것이었고 그 일에 발생한 일의 그림자고 이미 그 성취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안식일이 절기니 초하루가 그것이 신앙의 기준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 그래서 안식일에 대한 규례는 더 이상 성도들에게 영향을 가지지 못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의 정신을 초대교회, 신앙을 처음 받았던 기독교 신앙, 예수님의 구원을 주로 믿었던 교회가 안식일의 정신을 살아내더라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7절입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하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며, 그 주간의 첫날, 안식 후 첫날이죠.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떡을 떼려 하여서 성찬을 했던 예배를 해야 예배하는 모임을 가졌다라는 거고, 바울이 그 다음날 떠나니까 그날 바울이 강론한 걸 열심히 배우기 위해서 밤중까지 계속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배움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요. 안식 후 첫날 주일, 소위 우리 말하는 일요일이죠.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는 시간을 가지고 배우는 시간을 가져서 그래서 뭘 하나요? 아, 진짜 안식이 예수님 안에 있고 우리가 그 안식을 향해서 살아가야 될 모습이 분명히 있음에 대해서 안식을 향해 걸어갈 걸음을 지속해서 바르게 걸어가기 위해서 무장되어지는 그런 기회를, 시간을 가졌더라라는 것. 고린도전서 16장 2절 말씀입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하면서요. 매주 첫날은 안식 후 첫날이죠.
일요일입니다. 주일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모여서 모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날 헌금하고 연보를 해서 바울이 방문했을 때 따로 헌금하고 연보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 실제로 그런 매주 첫날 모여서 헌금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배우고 하는 시간을 가졌더라라는 거예요. 왜? 진짜 구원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 안식이고 우리가 바라는 안식입니다라는 것을 기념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왜 그런 시간을 가지는가? 아직 완전한 성취가 오지 않았거든요. 아직 완전한 성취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보다 사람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안식이라는 규례를 만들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을 향해서 백성을 이끌어 가셨던 그 모습 안에서 신앙을 받아들였던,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받아들였던 교회가 우리도 들어갈 안식을 위해서 우리가 깨어있고 우리는 무장할 그런 기회를 가진 게 신약의 주일이 그런 이해 가운데 예배하는 날로 만들어졌더라라는 것. 안식, 구약의 안식일과 연장선에 있지만 안식일 규례를 따르는 것은 절대 아니죠. 안식일 규례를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의 정신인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을 하고, 아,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이시고 우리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진정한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향해서 걸어가겠습니다라는 것을 다시 무장하고 확인하는 그 삶의 방향성에 다시 다지는 그런 예배의 날, 그런 모임의 날을 주일날로 그렇게 모이더라. 히브리서 9장 4장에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 백성에게 남아있다. 교회에게, 신약 교회도 안식할 때가 남아있는 거죠. 예수님 아직 오시지 않으셨고요. 진짜 진정한 안식 그때가 남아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 안식을 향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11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안식일 가지고도 순종하지 않아서 안식에 참여하지 못했던 조상들의 모습이 있고, 그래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그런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신약의 주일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너무 구약의 안식일처럼 어떤 규정과 규례를 따르고 그것을 행한 것으로 신앙이 되고 그런 이해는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들어갈 안식이 남아있는데 하루를 구별하여 예배하고 하루를 구별하여서 내가 무엇을 향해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 충분하게 경건한 스스로의 상태가 되도록 무장하고 또 필요한 대로 쉼을 가지는 그것이 되지 않는다면, 분주함에 휩쓸려서 무엇이 삶의 성공이고 무엇이 삶의 진짜 바라야 될 안식인지에 대해 놓쳐버리게 된다면요. 사실은 더 주일에 대해서 그 기능에 대해서 강화하고 또 그 경건의 훈련이 마땅히 만들어진 열매들을 맺어가기 위해서 또 우리가 배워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해서 그 이중적인 모습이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이상 규례와 규범으로 신앙을 규정하는 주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으로 그 영원한 안식을 바란다라고 살아갈 때 다른 여러 가지 경건의 훈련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주일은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하루 구별하는 거, 하루 예배하고 하루 구별하는 거 잘 안 하면서 다른 거 경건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것도 사실은 우리 정직하게 돌아봐야 될 모습일 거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신학교에서 경건의 훈련으로 주일을 강조하는 배경에는 그런 이해가 있다라는 거. 그러나 구약의 안식일처럼 규범으로 가지고 있지는 않고 분명한 이해는 여전히 우리에게 들어갈 안식이 남아있고 그걸 향해서 우리가 열심히 다름질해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깨고 생각을 깨고 삶의 방향성을 확인하는, 처음 안식일이 주어졌을 때 생명을 주신 하나님, 그가 주신 생명을 바라는 신앙을 그 규정을 통해서 가르치셨던 거죠. 우리의 주일이 그런 기능을 하기를 바라는 경건의 이해가 있다라는 거. 네, 구약의 안식일 신약에서는 이렇게 적용되고 있다라는 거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그렇게 모여서 예배도 하고 조금 더 구별하는 훈련도 해보가는 그런 이해가 있다라는 거 정리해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본 안식일 규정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실제로 나의 주일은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그가 주신 생명을 정말 진정 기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그런 나 자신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 다음 우리는 이제 월요일이죠. 땅 하고 출발했을 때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결정하는 그런 주일이 되고 있는지, 꼭 주일뿐만 아니고 사실 우리가 매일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되죠. 기억해야 될 거 기억하고 누가 정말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신가, 그래서 내가 무엇을 쫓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실제로 주일은 예배는 드리는데 와가지고 소위 말하는 주일 성수 모양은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나의 주일은 이런 이해와 전혀 상관이 없고 열정을 가지고 무장이 되어주고 삶의 방향성을 점검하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종교적 행사를 했다라는 것 정도로 지나가고 있다면요, 경건의 훈련에 대해서 정직하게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으면 좋고, 기억해야 될 것을 얼마나 정직하게 기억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 기억하는 것이 확인하고 있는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내가 걸어가야 될 걸음들 바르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더 말씀 앞에서 점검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겁니다. 정말 바라야 될 것 바라며 배워가야 될 것 배워가고 내디뎌야 될 선택 내디디면서 어디에 구원이 있는지 압니다. 나의 소망이 무엇인지 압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리에 있는 그런 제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함께 성숙해져가는 교회, 우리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